안녕하세요. 저희는 보, 미, 짱이에요.
은, 저희가
처음으로
인형 대신 옥상 토크를 하도록 준비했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은 말 그대로 옥상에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오늘의 순서는
1번 은범이의 이름의 정체,
2번 유튜브의 계기,
3번 몸으로 말해요.
이렇게 세 가지 후 저희가 2탄을 찍을 겁니다.
시간 때문에 안 될 수도 있는데 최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암튼 시작!
저희가 일단 은범이의 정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왜 은범이냐면 은은 은비고 보는 보리고 미는 미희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쩌지 해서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 저희가 원래 학교에서 하는 만화 동아리에서 쓰는 캐릭터 이름으로 부르다가
유튜브를 시작하여서 쓰고 있어요.
그럼 바로 유튜브 계기로 넘어가 볼까요?
한때는
놀려고 하지 말고.
아야, 우리 뭐하냐?
그러게.
야, 우리 우리왕 걔 남자애 있잖아.
응.
걔처럼 유튜브 한번 찍어볼래?
그래, 야, 완전 좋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그러면은 우리 일단은 저번에 우리가 방금 놀았던 내용으로 일단 유튜브를 찍자. 그래. 방금 그 김칫국 그거.
<laughs>
그래, 그거 좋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네. 자, 그럼 다음 순서는
몸으로 말하기입니다.
와. <laughs> 와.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몸으로 말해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그러면은 먼저 가위바위보를 해서 네, 누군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순서. 이긴 사람이 1등이에요?
저는 미희예요.
저는 은비고요.
저는 보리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1등이요?
이긴 사람 먼저 이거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진 사람은 퀴즈를 낼 거고요. 마지막으로 진 사람은 그 맞추기를 할 거예요.
맞추는 거죠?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제가 맞출게요.
그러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내가 이겼다. <laughs> 그러면 제가 문제 내고.
문제를 문제 내주시고요. 몸으로 표현하시고요. 맞추겠습니다.
자, 은비야.
여기 앉아 있을게요.
네. 은비야, 일로 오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네.
1번.
아유, 네, 알겠습니다.
1번. 네, 됐습니다.
몸으로 표현하면 돼요?
네네, 몸으로 표현하면 돼요.
돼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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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시간 안 돼요?
네?
시간 되기로 했잖아.
재지 맙시다.
<laughs> 몇 문제 맞히는지. 아, 그 재야 돼? 그럼 잠깐.
재지 말자.
그래, 그래.
왜냐면은
아, 그냥 몸으로.
그래, 그래.
패스랑 통과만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맞힌 사람이 이기는 걸로. 자, 1번 다시.
네. 저 은비양 거기 있으면은 제가 볼 수가 없잖아요. 좀만 뒤로 와주세요.
네.
옆에, 옆에.
응?
아니, 난 그렇게 해라.
응. 자,
1번. 1번 할게요.
네. 1번은 코끼리.
네, 2번.
맞았고요. 2번.
2번 볼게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2번.
책. 뭐지?
오?
오, 맞았어요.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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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오, 맞았고요. 3번.
그렇죠.
3번.
나 베개?
아,
핸드폰.
어, 맞아요.
맞아요. 4번.
자, 이거는
<laughs> 근데 뒤에
농구. 맞아요. 뒤에 두 글자.
농구 골대.
아니요.
이거를 하는 사람.
농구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거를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뭐라고? 농구인?
<laughs> 농구인.
네 글자라고?
농구 땡땡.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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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선,
나 알려주면 어떡해?
농구 선생?
<laughs> 아니요.
농구 선,
패스?
선임?
아, 패스인가요?
패스요.
네, 그 다음.
선수였습니다.
농구 선수. <laughs> 5번.
5번은, 아, 이거.
5번.
5번은 공부.
어, 뭐야. <laughs> 벌써 맞췄어.
어, 완전 잘 맞췄어.
6번.
뭐야, 이거.
토끼.
아,
와! 이렇게 내가 쉽게 낸다 했잖아.
이거는
7번.
야구.
뒤에!
뒤에, 뒤에.
<laughs> 이제 익숙해졌어.
맞아, 맞아.
완전 쉬운데, 이건?
줄넘기.
네.
헐.
맞고요.
9번.
나비.
아.
2단 줄넘기.
<laughs> 2단 줄넘기.
어, 맞아.
와! 네.
아, 이거.
축구.
네. 아니, 선수 아니에요.
<laughs> 선수 아니에요.
11번.
네, 가수 맞습니다.
12번.
아이고, 이거는 나비?
오, 왜 이렇게 많이 잘 맞춰? 13번. 13번.
아니.
박근혜.
이거 뭐야? 달리기?
와, 14번.
아이고. 태권도.
<laughs> 마지막 15번. <laughs> 어떻게 할까요? <laughs> 맞았습니다.
14문제를 제가 맞췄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낸 문제를 누가 맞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맞출래요.
은비가 맞히고 제가 몸으로 표현하도록. 왜?
아, 맞아.
맞죠?
맞아.
네, 잠깐 끊을게요, 그러면.
네, 그럼 1번 문제 들어갑니다. 어떻게 할까요? 보이시나요?
오케이.
아니. 영어로 해도 되나요?
아니요.
해봐, 해봐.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동그라미? 아, 부처님?
아니. 지폐도 있고, 동전도 있고.
네. 돈?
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아, 야, 지폐랑 동전. 야, 동전.
지폐랑 돈. 아, 패스하겠습니다.
네, 패스요.
잠깐.
내는 사람이.
낸 사람이 패스.
자, 다음 문제는 보이시나요? 자전거.
뭔가요? 아니, 뭔.
여러분도.
이어달 아니. 그 런닝머신? 런닝머신이에요?
아니요.
뭐야? 아, 고양이?
내가 하고 싶네요. 또 패스입니다.
뭐예요? 아, 뭐야. 아, 자전거?
맞아요. 다음.
3번. 뭐야, 이게?
보이시나요?
<laughs>
저 왜 안 보이죠?
이게 뭐예요?
좀 어렵긴 했어요.
많이 어렵네.
많이 어려워요.
이거는 그냥 말로 하면 안 될까요?
말로요?
설명해 주는 건데.
아, 그래요.
어려우니까.
이게요. <laughs> 동영상이에요. 근데 아니요, 유튜브는 아닌데
아, 유튜브? 네.
이게 여자 어린이가 주인공인데요.
네.
머리카락을 이렇게 묶었어요. <laughs> 아!
자두? 아, 안녕자두?
근데 앞에 맞죠?
안녕자두?
맞아요. 맞아요.
안녕자두야. <laughs>
다음.
뭔가요?
4번. 보여? 네, 보여요. 보여요.
저 4번은? 네.
뭐라고?
을?
야, 화르르라고 하면 안 되지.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네가 내는 사람이 이상한데? 야, 내는 사람이 거기다 말을 해주면 어떻게 몸으로 말해온대.
근데 약간
뭔지 보여?
아니?
카메라에서? 네, 이겁니다. 네.
야, 너 너무 어려워.
안 어려워.
뭔가요? 토끼야?
내가 하고 싶다.
아니 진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요?
이게
자, 10분 돌파했습니다.
아 진짜.
빨리 패스할 건 패스하고 빨리. 패스. 지금 너 하나, 둘, 세 개 맞췄어. 다섯 문제 했는데 세 개 맞췄어. 자, 다음, 다음, 다음.
진짜 뭐 너무 어려워. 뭐야 이거? 아 이거 설명 안 하고선 못해 진짜.
할 수 있어. 좀 봐. <laughs> 수영하세요?
외투예요, 외투. 어, 상자.
또 웃겨.
네모난.
<laughs> 놓고 많아요.
아니. 아, 땡땡. 땡땡이?
야, 네모나게 말하.
뭐라고 할지 모르겠어.
나도 못 맞추겠다.
칼 보고? 어? 칼 보고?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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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패스하실 건가요?
뭐야 이게?
패스, 패스, 패스.
이거 설명 진짜 해야 되는데.
패스해야 되냐?
뭐였어요?
커트.
이거 어떻게 해, 근데?
너무 어렵다 이거.
우리 맞아, 나 어려워.
너무 어렵게 했어. 이게 너무 어려워.
자, 다음은요. 야, 카메라에서 안 보이잖아. 이것입니다.
뭐예요?
이건 좀 쉽죠?
글쎄요.
<laughs> 땡.
운동화?
가르칠 수 없나요?
아, 롤러스케이트?
땡.
아, 스케이트?
띠떠떠. <laughs> 애교 부리는 보리. <laughs> 띠떠떠.
모르겠어?
제가 힌트를 좀 주죠.
네.
<laughs> 힘들어.
자, 들고 있어봐.
아, 힌트입니다.
뭐예요?
자, 힌트를 주자면
아, 뭔지 알겠다.
워킹?
아, 나 할 수 있겠어요. 저 할 수 있어요.
워킹인가요?
저 할 수 있다고요.
패션쇼인가요?
이거의 종류를 생각하세요.
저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이 종류 중에
잠깐만.
깔창인가요?
저 잠깐만요.
아니요.
이거 좀 들어줘요.
종류를 생각하라고요.
이거 좀 들어줘요.
뭐 운동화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씨.
아, 구두, 구두!
맞아.
아이씨. <laughs> 나도 지금 나 뭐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자, 다음.
구두였구나.
자석입니다.
어, 잠깐.
아니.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야?
야, 빨리 좀 하세요. 너 때문에 지금 13분 다 갔어.
아니, 이거 진짜.
야, 지금 몇 개나 남았는데.
이렇게 하면 못하는데, 이렇게 하면
야, 그러면은 2탄으로 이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5분 되면.
너 너무 어렵게 냈어.
아씨, 왜 이따 또.
망치? 어.
아, 진짜 이거 설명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머리야.
그게 뭐야?
<laughs>
지금 4개 맞췄습니다.
나 진짜 이거 설명 못하겠어.
그럼 그냥 패스하세요.
그럼 너가 결정하세요.
패스. 뭐예요, 뭐예요?
자석.
이렇게 같은 느낌을 해면 안 돼.
아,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어렵게 했어.
일단 이거 들고 있어봐. 나 다시 찾아야 돼. 응? 다음은?
어딨지? 이건 완전 어렵다 진짜.
그러면은 다른 걸로 내가 알려줄게요.
응.
마스크.
가르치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알았어요. 들어주세요.
이번엔
<laughs> 컬러 컬러?
감기? 마스크.
딩동댕동!
컬러 컬러. 얼. 이거 할 수 있어.
15분 됐어요.